안녕하십니까. 울산청 소속 김정인입니다.
박소영이고 스물일곱 살 서울청.
저는 나이는 서른두 살이고 청은 지원한 청은 서울 전의경을 지원했어요.
서른 살 강원청 성지은입니다.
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좀 손을 좀 크게 다쳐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중지 손가락 끝마디가 절단이 돼가지고 제일 많이 걱정하셨어요. <laughs> 세상에 약간 좀 우락부락한 사람도 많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을 잘 다룰 수 있을까?
제가 집에서 혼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주변에 경찰 수험생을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. 그래서 더 불안하고 막 외롭고.
농산물 시장에서 하역 알바도 했고 공장에서 알바 되게 많이 했습니다.
너는 엄마 아빠 제일 전성기 때 나왔으니까 뭐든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다시 눈물 조금 흘리고 <laughs> 앉아서 공부했었습니다.
또 체불 두 번 했을 때 사실 엄마가 이제 그만두라고 했었는데 엄마 말에 공감을 좀 뼈저리게 많이 했었어요. 그냥 아, 이 세상에는 경찰은 필요할 수 있어도 나 같은 경찰은 필요 없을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.
외형적으로 그러니까 무시를 받다 보니까 이제 팔굽혀펴기나 악력기 잡을 때 그런 측정을 할 때 제 손가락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뭐 놀라는 사람도 있고 뭐 그냥 대놓고 저 손가락 왜 그래? 이런 사람들도 있고.
놀렸습니다. 그 놀림 때문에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. 맨날 어떻게 넌 또 떨어졌냐 장난식으로 얘기했는데 걔네들 마음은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. 제가 어떤 성격인지도 알고 하니까 일부러 장난식으로 얘기해 줬는데 그 말이 또 오히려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.
한번 물어본 게 이렇게 힘들게 돈 벌어서 형 쓰지도 못하고 나한테 이렇게 주면은 그런데도 내가 합격도 못하고 이러고 있는데 좀 나한테 화나거나 아니면 답답함 없었어? 이제 저희 형아가 아무리 내가 일이 힘들어도 이렇게 독서실 좁은 곳에서 막 공부하고 그런 너가 더 힘들 것 같다. 그 말 듣고 아 저도 아, 죽기 직전까지 해봐야겠다.
그 아, 아빠 친구분도 서른아홉에 순경으로 붙으셨대요. 저는 그때 스물아홉이었는데 너는 아직도 십 년이나 남았으니까 충분하다고 아빠가, 아빠 건강하니까 건강하니까 다 도와주겠다고 해서 무조건 붙어야 했다고.
어, 사실 배수가 좀 낮았어요. 떨어졌겠지 하고 명단을 확인 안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그냥 아, 부모님한테 결과는 알려야 되니까 떨어졌든 붙었든 알려야 되니까 진짜 몇 번 그 다섯 자리를 한 열대 번 외우고 막 이팔사사, 이팔사사 이렇게 하고 외우고 다시 보고 명단 보고 그때 이제 딱 울면서 달려갔죠, 엄마한테. 합격했다고.
최종 합격하고 나서 이제 저희 형이 저보다 더 많이 울었어요. 전 저희 형이 우는 걸 처음 봤거든요. 만약에 다른 사람이랑 똑같으면은 어디 내다 놔도 좀 괜찮거니 이랬는데 손가락 이러면 다른 사람한테 무-, 무시당하고 그럴까 봐 진짜 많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희 친형이 그렇게 우는 거 보고 아, 그게 제일 많이 좀 슬펐죠. 제일 많이 감동이었고.
저는 필요한 경찰이에요. 피해자가 위로받고 싶어 할 때 피해자의 마음을 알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경찰.
어, 말씀하지 않으셔도 뭐가 불편하고 뭐가 신경에 많이 거슬리고 그런 걸 잘 알기 때문에 진짜 가족은 못 해드려도 세상 살면서 좀 의지는 할 수 있는.
강인하고 좀 따뜻하고 뭔가 그런 경찰이 되고 싶습니다.
단 한 사람한테 주는 도움으로 그 사람이 변화가 돼서 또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준다면 이게 점점 퍼져서 결국에는 세상이 변화된다 생각하는 주의여서 저는 세상을 바꾸는 경찰이 되고 싶습니다.
어떡해, 나 못 보겠어, 얘들아.
내가 봐줄까?
안 돼.
야, 삼 분 동안 삼 초. 진짜?
아, 나 못 봐. 아, 제발. 아, 있어.
있어? 어딨어?
어디, 어디? 일치 뭐 어디?
형 축하해.
아, 너무 수고 많았어, 진짜.
아, 진짜.
아.
어, 엄마, 어,
상구야, 어떻게 됐어? 떨어졌어? 어?
붙었어.
붙었어?
어.
어, 잘했어! 아들아!